안녕하세요. 오디오 편집 프로그램 오다시티 활용 강의를 맡게 된 강사 이재희입니다. 이번 차시에는 오다시티 내 인터페이스 구성과 사용 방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들으실 때에는 같이 제공한 유인물을 보시면서 들으시면 좋습니다. 먼저 오다시티의 기본 기능입니다. 오다시티는 웨이브와 MP3 등 오디오 파일 포맷을 가져오거나 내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오디오 포맷 이외의 포맷은 오다시티로 불러올 수 없다는 점인데요. 간혹 휴대폰으로 녹음을 한 녹음본을 사용하고 싶을 때에는 별도의 프로그램이나 사이트를 이용해서 먼저 오디오 포맷을 변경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휴대폰으로 녹음한 파일은 MP3 파일이 아니라 MP4 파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오다시티에서는 불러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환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외에도 기본적으로 오다시티는 프로그램 내에서 녹음과 재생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르기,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 볼륨 조절하기 등 다양한 편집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개의 트랙을 만들어서 같이 편집하는 다중 트랙 믹싱도 가능합니다. 그럼 우선 오다시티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컴퓨터에 오다시티 프로그램을 까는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다시티를 설치할 때에는 사용하시는 검색 엔진에 들어가셔서 오다시티라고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사이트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검색 결과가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검색 엔진이 있지만 저는 네이버로 들어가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오다시티라고 검색해 주세요. 네이버의 경우에는 오다시티 사이트로 연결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일단 오다시티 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바로 다운로드 오다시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이걸 클릭해서 다운로드 해줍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먼저 파일 탐색기를 열어서 내 컴퓨터 속 다운로드 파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다운이 끝난 오다시티 설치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걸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 설치 화면이 뜨면서 가장 먼저 언어를 선택하라고 할 텐데요. 언어는 한국어로 선택해 줍니다. 다음에 저장하고자 하는 위치를 선택한 후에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설치가 끝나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오다시티 프로그램 아이콘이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더블 클릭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오다시티 편집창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오다시티 프로그램을 실행하셨으면 이제 오다시티의 기본 인터페이스 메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다시티의 좌측 상단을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 우선 가장 왼쪽부터 일시정지 버튼과 재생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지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랙의 처음 지점이나 끝 지점으로 한 번에 이동시켜주는 처음으로 이동 버튼과 끝으로 이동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붉은 점은 녹음 버튼인데요. 컴퓨터나 노트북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녹음하실 때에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구간 반복 재생 버튼인데요. 이후 편집하실 때 트랙 내에서 반복해서 듣고 싶은 구간이 있다면 이 버튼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더 작은 아이콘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I자 모양은 트랙을 편집할 때 선택하는 선택 도구입니다. 보통은 이 아이콘을 선택한 상태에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그 옆에는 포락선 도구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이걸로는 볼륨의 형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기능은 2강에서 편집 방법을 설명할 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돋보기 모양은 트랙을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파동 형태로 보이는 아이콘 두 개가 존재할 겁니다. 이거는 선택한 영역의 오디오만 들리게 하거나 혹은 없애버리는 아이콘입니다. 보통은 여기서 선택 도구, 포락선 도구, 돋보기 이 세 가지만을 사용해서 편집하기 때문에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면 마이크 표시와 소리 표시가 그려져 있는 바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들은 녹음 시 마이크 볼륨이나 오디오 파일 재생 시 들리는 오디오 파일의 볼륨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들리는 소리의 크기는 마이너스 18에서 마이너스 6 사이에서 머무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이너스 6을 넘어가게 되면 소리가 찢어지는 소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오디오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클릭하시면 재생장치와 레코딩 장치가 보이실 겁니다. 녹음을 위해서 컴퓨터에 마이크를 연결한 경우에는 레코딩 장치로 들어가시면 그 마이크 이름이 뜰 텐데요. 그럼 그 연결한 마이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재생장치도 편집을 위해 헤드폰이나 스피커, 이어폰을 연결한 경우에는 여기서 해당 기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택한 기기를 통해서 소리가 들리게 될 겁니다. 다음은 트랙 생성과 파일 불러오기입니다. 오다시티 내 트랙을 생성할 때에는 먼저 여러 트랙에 들어가셔서 새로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 트랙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모노 트랙이나 스테레오 트랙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모노 트랙이나 스테레오 트랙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트랙 생성을 누르면 보이시는 화면처럼 트랙들이 생성될 겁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반복해서 여러 개의 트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모노 트랙은 한 칸인데 스테레오 트랙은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져 있죠. 그건 모노 트랙은 왼쪽과 오른쪽의 구분 없이 한 번에 들리게 만든 거라면 스테레오 트랙은 왼쪽과 오른쪽을 각각 구분해서 만들어진 트랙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가능하면 스테레오 트랙을 사용하시라고 늘 이야기하는데요. 오다시티 프로그램 내에서 스테레오 트랙은 여기 트랙 이름을 클릭하시면 그 밑에 있는 스테레오를 모노로 분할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모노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분할해 볼게요. 이렇게 모노 트랙으로 바뀌었죠. 반면 모노 트랙은 스테레오 트랙으로 바꾸게 되면 왼쪽과 오른쪽이 나눠진 형태로 분할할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스테레오 트랙으로 녹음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테레오 트랙으로 만들기가 활성이 안 된 것을 볼 수 있죠. 다음은 편집하고자 하는 오디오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불러올 때에는 위에서 파일에 들어가서 가져오기를 들어가셔서 오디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열고 싶은 오디오 파일을 찾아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개의 파일을 한 번에 불러오고 싶을 때에는 원하는 파일들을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선택하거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파일을 클릭하시면 여러 개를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여러 개의 파일을 선택한 후에 열기를 눌러서 한 번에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디오 트랙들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파일창에서 오디오 파일을 선택해 오다시티 파일로 드랍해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트랙이 생성되었다면 편집 전에 꼭 프로젝트 저장을 해주세요. 저장은 파일로 들어가셔서 프로젝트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경고가 뜨면 확인을 누르고 원하시는 위치를 지정해서 파일 이름을 쓰신 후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트랙이 생성되면 각 트랙 옆에 음소거, 독주와 같은 것들이 보일 텐데요. 여기서 음소거를 누르시면 해당 트랙만 소리가 꺼지게 됩니다. 편집할 때 잠시 트랙의 소리를 꺼두고 싶다면 이걸 누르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음소거를 눌러둔 상태에서 이후에 그대로 렌더링을 하게 되면 녹음 파일에서도 그 소리는 음소거된 상태로 렌더링이 됩니다.
그렇기에 편집이 끝난 후 렌더링을 하기 전에 꼭 다시 음소거를 클릭해서 음소거를 해제해 주세요. 옆에 독주는 해당 트랙만 소리가 들리게 하는 설정 기능인데요. 여러 개의 트랙을 두고 동시에 편집을 할 때 해당 트랙의 소리만 들으면서 편집하기를 원할 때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트랙들은 전부 꺼지고 해당 트랙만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독주 기능을 해제하고 싶을 때에는 다시 독주를 눌러주시면 다른 트랙들이 다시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밑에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해당 트랙 전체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로 이동시키면 소리가 작아지고 플러스로 갈수록 소리가 커지는데요. 이렇게 중앙에 박아 있는 상태가 기본 소리 상태이기 때문에 소리를 조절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정중앙에 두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 L과 R이라는 것도 보이실 텐데요. 이건 해당 트랙의 소리가 들리는 방향을 조절하는 겁니다. L로 갈수록 왼쪽, R로 갈수록 오른쪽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보통은 원래 있었던 대로 중앙에 두시면 됩니다. 오디오에 들리는 방향을 조절하고 싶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따로 조절하지 않고 정중앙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다시티 프로그램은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녹음도 가능한데요. 녹음을 원하는 트랙을 선택한 후에 위에서 녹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녹음이 됩니다. 녹음을 멈추길 원하면 옆에 정지 버튼을 누르시거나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녹음이나 편집이 끝나면 이후에 렌더링을 해야 하는데요. 렌더링에 관한 내용은 유인물에서는 12번째 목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파일에 들어가셔서 오디오 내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디오 내보내기 창이 열릴 겁니다. 여기에 파일 이름을 이렇게 적어주시고 폴더 옆에서 검색을 누르셔서 저장을 원하는 파일 위치를 선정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포맷에서 원하는 포맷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mp3 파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오디오 옵션 채널에서 모노 트랙과 스테레오 중에 선택하라는 게 있을 텐데요. 여기서 저는 보통 스테레오를 선택해서 렌더링을 합니다. 기본 설정도 스테레오 트랙으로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스테레오 트랙으로 렌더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샘플링 주파수나 bitrate 모드, 품질은 기본 설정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밑에 내보내기 범위를 보시면 전체 프로젝트와 여러 개의 파일, 현재 선택 세 가지가 보이실 겁니다. 전체 프로젝트를 선택하시면 편집할 때 있었던 모든 트랙이 하나의 오디오로 내보내집니다. 반면에 여러 개의 파일을 선택하시게 되면 트랙을 두 개 이상 생성했을 경우 각각의 트랙이 각각 따로 다른 오디오 파일로 내보내지게 됩니다. 여러 개의 파일을 선택하시면 밑에 다른 선택사항들이 뜰 텐데요. 보통은 기본 설정 상태로 두시면 됩니다. 현재 선택한 트랙의 경우 렌더링을 하시기 전에 렌더링을 원하는 트랙만 선택해 주신 다음에 다시 오디오 내보내기로 들어가 줍니다. 현재 선택한 트랙의 경우에는 렌더링을 하기 전에 렌더링을 원하는 트랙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녹음이 되어 있는 부분 중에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파일로 들어가서 오디오 내보내기를 클릭해 주시면 보시면 아까는 활성화가 되지 않았던 현재 선택이 지금은 활성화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현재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면 아까 선택했던 부분만 렌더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원하는 대로 파일 이름을 지정하시고 폴더를 지정하신 후에 포맷을 설정하시고 내보내기 범위를 선택하셨다면 이후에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트랙이 렌더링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1강 오다시티 내의 인터페이스 구성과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2강에서는 본격적으로 오다시티를 활용해서 기본적인 오디오를 편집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